안녕하세요. 씨네매스 김중유입니다. 오늘도 마찬가지로 저번 영상에 이어서 유월, 구월에 공통적으로 출제된 문제 유형을 보면서 수능에서는 어떤 문제가 나올 수 있는지 예측해 볼 건데요. 저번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제 예측은 어디까지나 유월, 구월에 나왔던 유형이 그대로 수능에 나온다면 이라는 가정을 바탕으로 이루어진 것이기 때문에 너무 몰입하시기보다는 가벼운 마음으로 영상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 살펴볼 문제는 유월, 구월 모두 십 번에 출제됐던 사인 법칙 문제인데요. 이번 영상에서는 수능에서 사인 법칙 문제가 나왔을 때 어떻게 접근해야 하는지, 또 이비에스 연계교재에 있는 내용을 바탕으로 어떻게 문제가 나올 수 있는지에 대해서 다뤄보았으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고요. 혹시나 아직까지도 씨네매스 채널을 구독하지 않으신 분들이 있다면 앞으로 올라올 영상들 많이 남아있으니까 구독 한 번씩 누르고 영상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먼저 우리 유월, 구월에 나왔던 십 번 문제들이 어떻게 나왔었는지 간략하게 보고 넘어갈게요. 유월 문제는 가조건을 통해 선분 에이씨와 비씨의 길이비, 나조건을 통해 삼각형 에이비씨가 이등변 삼각형이라는 걸 알려주고 외접원의 넓이가 구 파이라는 조건을 이용해서 변들의 길이를 구해준 다음에 삼각형의 넓이를 구해주는 문제였고요. 구월 문제는 삼각형 에이비씨에 대하여 에이비 대 에이씨는 루트 이 대 일, 에이에이치의 길이는 이라는 조건과 외접원의 넓이가 오십 파이라는 조건을 이용해서 선분 비에이치의 길이를 구해주는 문제였어요. 이 두 문제는 설계 방식의 공통점이 있는데요. 그게 뭐냐면 첫 번째로 길이비가 주어지고 두 번째로 사인 법칙을 이용해서 변의 길이를 구하게 했다는 점이에요. 사인 법칙 문제에서 여러분이 제일 주목해야 하는 부분이 뭐냐면 사인 비는 길이비와 같다는 것인데요. 문제에서 사인 값에 대한 비율이 나오면 여러분은 반사적으로 사인 비율을 이용해서 길이 비율을 나타내줘야 돼요. 구월 같이 사인 비가 아니라 길이비가 바로 주어지면 그대로 길이를 표현해주면 되겠죠. 다음으로는 사인 법칙을 이용해서 미지수로 잡은 길이를 구해줘야 되는데요. 그런데 많은 학생들이 어떤 각을 이용해서 사인 법칙을 써줘야 하는지 갈피를 못 잡는 경우가 많아요. 사인 법칙을 활용할 각을 선정해줄 때는 두 가지 기준을 생각해주면 되는데요. 첫 번째로 마주보는 변의 길이가 표현되어 있는지, 두 번째로 수직관계를 적용할 수 있는지예요. 이게 무슨 말이냐, 구월 문제를 보면 사인 법칙을 쓸 때 각 A를 기준으로 잡으면 마주보는 변인 선분 비씨를 이용해줘야 되는데 선분 비씨는 길이로든 미지수로든 표현이 안 돼 있죠. 그러면 각 A보다는 마주보는 변의 길이가 표현되어 있는 각 B나 각 C를 사인 법칙에 이용해주는 거예요. 다음으로 유월 문제를 보면 유월에 나온 삼각형은 각 에이비씨 모두 마주보는 변이 미지수로 표현되어 있죠. 그럼에도 각 A보다는 각 B나 각 C를 사인 법칙에 이용해줘야 하는 이유가 각 A로는 수직관계를 이용하지 못하기 때문인데요. 유월 문제에 나온 삼각형 에이비씨는 이등변 삼각형이기 때문에 수직 이등분선을 무조건 그려줘야 하는데요. 사인이나 코사인 값에 대한 정보가 없는 A보다는 수직관계를 이용해서 사인이나 코사인 값을 바로 할 수 있는 각 B나 각 C를 활용해주는 게 좋겠죠. 구월도 같은 이유로 각 B나 각 C를 활용해주는 게 좋을 거예요. 이렇게 해서 여러분이 사인 법칙 문제를 풀 때 어떻게 접근해야 하는지 알아보았고요. 지금부터는 연계교재에 나와 있는 문제들을 보면서 수능에서 어떤 식으로 문제가 나올 수 있을지 살펴볼게요.
제가 이비에스 연계교재에서 유월, 구월에 나오지 않았던 소재들 중에 이번 유월, 구월 문제들과 결이 제일 비슷한 문제들을 선별해 보았는데요. 첫 번째 문제는 가조건식을 삼각형의 세 각의 합이 파이라는 걸 이용해서 이렇게 바꿔준 다음에 식을 정리하면 이러한 관계식이 나오는데, 이때 사인 법칙이 이와 같이 써지는 걸 이용해서 사인 A를 오분의 A, 사인 B를 오분의 B, 코사인 C를 이에이비분의 A제곱 더하기 B제곱 빼기 C제곱으로 바꿔서 식을 정리하면 A제곱 더하기 C제곱은 B제곱이라는 각 B가 직각이라는 걸 구해주면 되는 문제고요. 두 번째 문제는 문제에서 R제곱분의 비씨 곱하기 씨에이 값을 물어보고 있는데요. 사인 법칙이 이와 같이 써진다는 걸 이용해서 선분 비씨를 사인 A 곱하기 이알, 선분 씨에이를 사인 B 곱하기 이알로 바꿔줘서 문제에서 구하라고 하는 값 대신에 사 곱하기 사인 A 곱하기 사인 B 값을 구해주면 되는 문제였는데요. 우선 문제들의 조건식을 살펴보기 전에 저는 문제풀이 과정에 주목하고 싶은데요. 첫 번째 문제는 사인 값을 길이로, 두 번째 문제는 길이를 사인 값으로 바꿔줘야 문제풀이의 방향성이 잡히는 문제인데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만약 사인 법칙 문제를 푸는데 막히는 부분이 생긴다면 사인 법칙을 일단 쭉 적어놓은 다음에 길이를 사인으로 또는 사인을 길이로 바꿔가면서 풀어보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고요. 다음으로 조건식을 살펴보면 첫 번째 문제에서는 두 각이 묶여있을 땐 삼각형의 네 각의 합이 파이라는 걸 이용해서 나머지 한 개의 각으로 표현할 수 있다는 거 짚어주고요. 두 번째 문제에서는 사인 A는 코사인 B와 같다고 나와있죠. 이렇게 두 개의 삼각함수의 값을 비교하는 식은 총 네 가지 케이스가 존재하는데요. 첫 번째로 함수가 같고 각도 같은 케이스, 두 번째로 함수가 같고 각은 다른 케이스, 세 번째로 함수가 다르고 각은 같은 케이스, 마지막으로 함수가 다르고 각도 다른 케이스. 함수도 같고 각도 같은 케이스는 당연한 얘기니까 넘어가고요. 함수가 같고 각은 다른 케이스는 유월 문제에도 나왔는데 이건 각 A와 각 B의 크기가 같다는 거예요. 사인, 코사인, 탄젠트 그래프를 영부터 파이까지 그려보면 이렇게 그려지는데 코사인과 탄젠트는 이 범위 안에서 서로 다른 두 개의 교점이 생기게 하는 값을 찾을 수 없고요. 사인 같은 경우 두 개의 교점이 생기는 값들이 존재하지만 이때 두 각만 더해도 파이가 되기 때문에 삼각형이 될 수가 없겠죠. 세 번째로 함수가 다르고 각은 같은 케이스는 총 세 가지 경우의 수가 있는데 sin A equal 코사인 A는 각 A가 사분의 파이라는 거고요. sin A equal 탄젠트 A는 열린 구간 영부터 파이에서 근이 존재하지 않아서 나올 수가 없는 조건이고요. 코사인 A equal 탄젠트 A는 식을 정리해보면 sin A는 이분의 마이너스 일 풀마 루트 오라는 식이 나오긴 하는데 사실 이렇게까지 낼지는 의문이에요. 마지막으로 수능 특강에 나온 문제처럼 함수가 다르고 각도 다른 케이스는 식 자체만으로는 아무 의미가 없기 때문에 다른 조건들을 같이 활용해서 식을 정리해주는 방향으로 접근해야 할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수능 완성에 코사인의 비율이 나오는 문제가 있는데 코사인 비율 또한 식 자체만으로는 크게 의미가 없거든요.
만약 이런 문제가 나온다면 점 A에서 수선의 발을 내려줘서 길이 비를 비교해주는 식의 기하학적인 의미로 해석해주는 방향으로 접근하시면 될 것 같다는 거 한번 짚어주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이번 영상에서 설명했던 내용들을 토대로 문제를 하나 만들어 보았는데요. 오늘 살펴봤던 내용을 문제로 복습하고 싶으신 분들은 채널 커뮤니티 탭에 들어가서 문제를 풀어보신 후에 댓글로 답을 남겨주세요. 문제의 정답은 게시물의 좋아요 개수가 오십 개가 넘어가면 공개할 테니까요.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